안녕하세요. 오늘은 투자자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효과적인 투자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비트코인은 최초의 암호화폐로 희소성과 보안성, 널리 알려진 브랜드 인지도를 가지고 있어 장기 투자에 적합합니다. 이더리움은 스마트 계약이라는 기능을 통해 다양한 응용 프로그램에 사용되는 플랫폼입니다. 기술적 발전과 함께 성장할 가능성이 커 장기적인 가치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베어장의 경우 일반적인 투자 방법으로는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에 한계가 있는데요. 하지만 선물 거래를 통해 해결할 수 있습니다. 선물 거래는 가격이 하락하는 베어장에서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주요한 방법입니다. 많은 분들이 레버리지라는 배율 때문에 선물 시장에 두려움을 가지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선물 거래도 현물 거래처럼 레버리지를 안 걸고 거래가 가능하고 리스크 관리만 한다면 얼마든지 효과적인 선물 거래가 가능합니다. 그럴 땐 메타페이를 이용해보세요. 수수료 할인과 payback, 한 단계 더 스마트한 트레이딩을 경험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서 트레이더가 거래할 때마다 발생하는 수수료가 거래소로 가면 referral 수익이 메타페이로 넘어옵니다. 들어온 referral 수익을 트레이더님에게 payback하는 시스템입니다. 한 달에 100USDT부터 5000USDT까지 payback 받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메타페이를 통해 거래소 가입하고 payback 받을 수 있는 혜택 놓치지 말고 오늘도 수익 보세요. 감사합니다.